좋아요. 오늘도 챌린지, 챌린지, 챌린지 해보죠. Pay to play를 저번에 못 깼죠? 마주 깰 거예요, 오늘. 모든 방을 돈 내고 깨야 되는 거죠. 방에 이렇게 잘못 들어가면은 가슴 아프죠. 여기선 열쇠가 그렇게 중요하기보다는 이제 딱, 어, 돈이, 열쇠보다는 돈이 더 중앙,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거 먹어갖고 확률을 높이는 거지. 어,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인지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음흠, 왜 이래? 아, 문제가 좀 생겼어. 오케이, 됐죠? 됐어. 똥들도 잡자. 돈이 일단 있으니까 아직은 데미지가 좀 나오네. 그래도 거미들 먼저 다 잡고 얘네들 잡아야죠. 머리가 돌돌돌돌돌 움직이면 머리를 때리면 되지. 어, 머리도 몸이랑 같은 개념이니까. 잡았죠? 오케이. 돈이랑 일억. 잠깐, 방 더 돌 필요는 없잖아 지금은. 뭐 그럴싸한 아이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가죠? 가 아니고, 잠깐만, 여기 여기 하나 놓죠? 아니었네. 아래인가 봐.
<clears throat> 가시방은 여기서 그렇게 효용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오, 방이 이렇게 건너뛰면 이득 아닐까? 근데 그렇게 이득 같진 않은 게, 하나, 둘. 아니지. 아우, 뭐야, 뭐야, 뭐야. 이럴 수가. 방을 무조건 막 훅훅훅 뛰면 안 돼. 하지만 돈에서 백 원, 일 원 나왔으니까 뭐. 폭탄들이 좀 있어야 되겠는데. 폭탄이 두 개 정도는 필요하겠죠? 오, 오, 돈. 오 원. 오케이, 폭탄 하나. 자, 여기다가는 이거 쓰죠. <clears throat> 오케이, 폭탄 하나 또 나왔으니까 요 방이죠? 여기서 쓰면 되겠지. 열쇠도 많으니까 하나 쓱. 별로네. <coughs> 여기? 어, 저기, 저기 상점이잖아. 상점 들어가죠? 자, 상점에서 이거 칠 원이네. 이거 먹죠. Extra card room. 슉, 조커. 오케이. 이 판 조커가 안 열려도 조커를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엄청나게 좋은 거지. <clears throat> 오케이, 들어가서 툭툭툭 어서오세요. 이요.
오케이, 금방 잡겠다. 악마방이 이렇게 안 열려도 걱정하지 말고. 슉! 이런 씨. 오야, 내 돈. 석탄 나왔으니 다행이네 그래도. <clears throat> 잠깐만 보자. 이, 일, 육, 삼, 이, 일. 오케이, 목숨 하나 늘어났고. 오케이, 데미지도 늘어났어. 도박 성공이죠. 인생은 한 방이지. 데미지가 짱짱하게 늘어났네요. <coughs> 오, 지금 이거 잡고 있다가 열 대 우차! 상점 들어가죠. 리프레시. 별로 좋은 거 없네요. 그냥 가죠. <clears throat> 야, 여기 보스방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오케이, 저 뭐지? 에화즈? 왠지 하갈라즈. 하갈라즈가 뭐지? 써봐요. 뭔지 모르겠으니까. 모르면 써보면 되지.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아이디 멋있네요. 오! 동전 쏘는 거로 바뀌었죠? <clears throat> 여기? 아니네, 둘 다. 자, 이런 거 귀찮을 때는 스페이스바. 슈르르르르.
오, 조심하고. 어? 쟤 돈 떨궜어. 그래, 이거 맞아. 돈을 떨굴지도 모르는 아이템이지. 랜덤하게. 슉. 악마방 열렸죠? 슉. 어... 먹고 폭탄 들고 말고 구피발 들고 하죠. 슉, 슉, 슉. 아, 아파라. 오케이, 사 라운드. <clears throat> 자, 이 방에서는 아래로 가야, <clears throat> 아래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 느낌이 아래라고 말해주고 있어. 오! 나 아직 못 날지? 날 수 있는 줄 알았어. 저지먼트. 이런 씨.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야, 인생은 도박이지. 돈 다시 먹고. 오케이, 다이아몬드. 이거 지금 쓰고 이것도 지금 쓰죠 그냥. 어? 야, 진작에 이거 할걸. <clears throat> 오케이, 데미지업. <clears throat> 에화즈는 뭐였더라? 이거 아랫방 들어가는 거 아니었나? 어쨌든 돈도 좀 늘어났고 여기서도 돈 나오고 돈이 구십구 개를 만들 수 있었는데 아까울 뿐이죠. 여기다가 아래방 만들자고. 그리고 방 틀렸네요. 아깝게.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하면 될까? 아이씨, 이 방도 아니네. 들어가보자 일단은. 이런 거는 돈 나올지 모르니까 돌리고. 오, 깜짝이야. 오. 열심히 때리면 돈이 나오지. 오케이. 돈이 어떤 요건으로 나오는지 모르겠네 근데. 아우, 야, 아파라. 번 돈 다 잃었네. 이런. 호호호. 야. 오케이. 아오, 요요요. 됐어. 육십일 원. 돈은 점점 많아지니까 뭐. 아야. 무턱대고 움직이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도 오십구 원? 야, 안 맞냐? 음, 왠지 맞을 것 같아. 제대로 찾아온 것 같기도. 한 마리 더 있냐? 오케이. 상점, 돈, 오케이. 오십구 원 유지한 채 돈 주는 애죠? 오케이. 럭키까지 업됐어. 야, 데미지가 너무 좋네. 괜찮다. 오케이, 보스. 아야. 잡았죠? 슉. 데미지! 근데 악마방이 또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아래로 가죠. 아랫방이 뭔가 더 나올 확률이 높을 것 같아. 오. 왼쪽으로. 본 거지네. 오른쪽으로 그럼. 뭐지? 음. 오, 잠깐만. 건드려보고 싶은데 내가 꼭 이런 거 건들다가 맞더라고. 됐죠? 안 맞았어요. 가시방은 하, 들어가지 말. 아! 잘못 들어와 버렸어. 잘못 들어온 김에 여기로 그냥 계속 가죠. 뭘까? 슉? 소울하트. 오, 나쁘지 않아. 여기서 바로 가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슉 오른쪽으로. 호호호. 오케이. 돈도 나쁘지 않게 모이고 있어요. 여기서 왠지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군. 오른쪽으로 가죠.
<clears throat> 틀렸어. 보스방 어디 있지? 보스방을 빨리빨리 찾는 능력이 있어야 되면 좋은데. <clears throat> 아래로 계속 가면 보스방 나올 것 같아. 그래도 좋았어. 상점에서 뭐 딱히 좋은 아이템은 보이지가 않고 느려지는 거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안 맞으면 되죠? 오케이. 보스방 나왔네. 아, 얘야 제일 싫어. 빨리 잡아버려야 돼. 오케이. 야, 데미지가 좀 나오니까 편하다 그래도. 오케이. 목숨 먹고 들어가보죠. 바꿔 이거로 가죠. <clears throat> 음흠, 가시방 지금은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 아니야, 그닥 좋은 것 같지 않아요? 투! 봐봐, 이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 오, 생선머리는 어떤 효과가 있지? 아야, 잠깐만, 열쇠 아깝게. 야, 뭐에 맞았냐? 똥에 맞았어? 오케이, 다 깼는데도 좋은 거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오른쪽으로 하죠. 아, 귀찮은 녀석들.
여기서 위로 갈 필요는 없고 오른쪽으로. 오, 한 마리 더 있냐? 아유, 깜짝이야. 상점은 들어가 보죠. 돈 많이 주는 애인가 얘는? 슈퍼 더 큰 그리드? 아까보다 조금 주네요. <clears throat> 오른쪽. 어, 안 잡히냐? 오, 폭탄이 나올지도 몰라요. 그렇지. 폭탄 잘 나오네. 아이, 이건 이렇게 하고 폭탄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압! 이렇게 밀면 돈 나오죠? 폭탄 하나로 오 원을 먹는 센스. 보스방 엄마 발이죠? 강력해지고. 아야! 이 자식이 잡았죠? 들어가 보자. 이, 이 방도 이렇게 들어가야 돼. 어쨌든 좋은 아이템이 주지도 않을 거면서 이런 낭비했네요. 악마방 엄청 안 뜨네. 그쵸? 왼쪽으로 가죠. 왼쪽이 마음에 드는군. 더문! 더문이 있다는 거 보니까 여기 왼쪽 방은 아니라는 건데. 어, 맞을지도? 아니네, 역시. 블루맵을 볼 걸 그랬어. 블루, 블루맵을 사갖고. 그러면 악마방이, 그러니까 보스방이 대충 나오는데. 어차피 폭탄 아깝네. 여기로 갈 필요 없네요. 이쪽으로? 아니었군. 그럼 이쪽 아래로? 여기도 아니었네요.
<clears throat> 그럼 이쪽 아래 또 아니었네요. 오! 는 좋지 않아요. 필요 없어. 그리고 오른쪽. 여기서 왼쪽은 아니고 아래쪽이겠죠? 오른쪽이겠죠? 오케이, 보스방 찾았다. 가자. 오케이, 비교적 쉬운 보스. 아, 비교적 쉬운 보스라 놓고 맞아버렸어. 하지만 여기서 계속 때리면 되니까 정말 쉬운 보스죠. 어, 잠깐만, 아직 잡은 게 아니었잖아. 목숨 먹고. 여기 잠깐만, 별 볼 일 없잖아. 음. 소울하트 주는 애인데 하트가 많이 있지 않을 텐데 그냥 이렇게 갖고 가죠. <clears throat> 마지막 방이네 벌써. 음, 왼쪽 살짝 보고 아래로 가죠. 툭툭 칠 거야. 아니, 툭. 돈 주는, 돈 주는 아이템. 돈 주는 하트? 돈하트. 가시 하나 낭비해서 돈 먹고. 뭐야, 저거 상자에서 상자 같은 거 안 주네.
이렇게 잡으면 되지. 천천히. 스타는 필요 없고.
The Hierophant.
먹을 수도 없는 히포크랩 뭐 어쩌고 저쩌고. 와우. 일로와. 내 소울에 흠집을 내다니. 하나 먹고 가자. 안전빵으로. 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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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아야. 얘는 천사방으로 가야 되나 보네. 그쵸? 자, 지옥이 안 뜨는 거 보니까 천사방 가야 되는 거 보죠. 슉. 오른쪽 방 두 개나 이동했는데 잘못된 방이라는 걸 알게 되었어. 아야. 오, 왕방 바로 가는 거. 이거 써서 왕방 바로 가고. 뭐 바뀐 건 없네요. 여긴가요? 헙. 이렇게 안전해지면 되지. 이쪽으로 튀어! 아, 이런, 맞아버렸네. 이쪽인가? 안전한 곳을 못 찾겠어. 자, 깼죠? 슈르르. <clears throat> Two new pearls, 새로운 알약이 생겼네요. 자, 챌린지 이십사였어요.